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가지신 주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처절한 기도의 시간을 가지십니다. 기도 없이는 감당할 수 없고 갈 수 없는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이었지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주님의 고난을 생각을 할 때에 십자가를 생각합니다. 하지만 십자가의 고난 못지않은 고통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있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 겟세마네 기도, 주님의 겟세마네 기도라는 말씀 잠시 살펴보고 어, 기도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는 몇 가지 특징을 말하자면, 첫째는 인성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의 기도였다라는 겁니다. 읽은 본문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을 보면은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라고 합니다. 예, 겟세마네 예, 라는 히브리 말은 기름 짜는 틀이라는 뜻입니다. 감람산이라고 하는 큰 산에 한쪽 모퉁이가 겟세마네 동산입니다. 감람산에는 감람나무가 많이 있고 그 산, 음, 한 동산은 그 열매를 따서 기름을 짜는 곳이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이라 부릅니다. 말 그대로 주님은 자신이 가야 할 십자가를 위해서 감람 열매를 찧어서 기름을 짜는 듯한 그런 기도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표현하고 있는 말이 이 절 후반부에 고민하고 슬퍼하셨다. 주님의 심적인 표현을 이렇게 말합니다. 고민했다. 이 말은 헬라말로 루페오라는 말입니다. 마음이 극심한 불안 상태를 말합니다. 주님의 마음이 그랬다. 그 고요하고 평안하신 주님이 언제 불안해하신 적이 있었습니까? 갈릴리 바다가 요동을 칠 때도 주님께서는 편안히 배 위에서 주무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겟세마네 동산에 제자들을 데리고 가시면서 마음이 불안했다. 루페오. 극심하게 마음이 흔들렸다 라고 합니다. 또 슬픔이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 아데모네오라는 헬라 말인데 이 말은 마음에 갈피를 못 잡는 겁니다. 그럼 우리에게 무슨 큰 일이 일어나면 아, 내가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이런 거 있잖아요. 예수님께서도 아데모네오, 마음의 평정심을 잃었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갈피를 못 잡았다. 이런 표현은 지금까지 예수님에게서 보지 못했던 모습입니다. 그만큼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시는 주님의 모습이 이랬다고 하는 겁니다. 본문을 병행해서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그야말로 감람 열매를 찧어가지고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요즘 같은 시점이죠. 지금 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성탄은 정확한 날짜 우리 모릅니다. 그래서 나라마다 이 성탄절을 날짜가 다릅니다. 이제 서방교회의 영향을 받은 교회는 다 십이월 이십오일로 이래 하지만은 저 정교회, 러시아 정교회, 그리스 정교회 성탄 날짜가 좀 달라요. 그러나 이 부활절은, 고난절과 부활절은 세계 교회가 다 똑같습니다. 딱 요 시점입니다. 예, 기도를 하는데 우리처럼 이게 따뜻한 데서 기도가 아니지요. 산에서 산기도입니다. 기도를 하는데 땀이 나왔다. 보통 일이 아니지요. 밤에 기도인데. 그런데 그 땀방울이 누가의 표현에 의하면은 핏방울처럼 떨어지더라. 그야말로 감람 열매를 찧어가지고 기름이 떨어지는 것과 같은 그런 주님의 기도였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우리와 같은 인성을 가지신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와 똑같다 이거지요. 히브리서 저자에 의하면은 우리와 똑같지만은 죄는 없으신 분이라, 그런 표현입니다. 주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전능하신 주님의 모습은 나타나지 않고 우리와 똑같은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유는 예수님께서 전능하신 신성을 사용하지 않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한 마리 어린 양의 길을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죄로 오염된 우리는 얼마나 많은 기도, 얼마나 간절한 기도가 필요하겠습니까? 주님께서 자신의 인성을 극복하기 위해서 처절하게 이렇게 기도했다면 우리는 얼마나 우리 죄를 극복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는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둘째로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는 함께 기도할 것을 부탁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삼십팔 절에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예수님이 언제 제자들에게 내가 죽게 됐다고 이런 표현을 한 적이 있습니까? 그러나 십자가를 앞에 두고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제자들에게 내가 죽겠다. 우리 표현으로 하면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하시고, 날 좀 도와달라 이런 표현이지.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전생애를 괴롭혔던 사탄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예수님을 얼마나 유혹했겠습니까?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이 될 때에 사탄이 사십 일간 금식을 한 예수님에게 나타나서 돌이 떡덩이가 돼서 먹게 해라.
높은 성전에 데려가서 뛰어내려봐라. 그러면 천사가 네 발을 받을 것이다. 엎드려 절하라. 그러면은 모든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사탄이 유혹을 했는데 이제 공생애가 마지막 그 마침표를 찍으려 하는 그 시간에 사탄은 예수님을 얼마나 시험하고 유혹했겠습니까? 그 고통을 예수님께서는 내가 죽겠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함께 간 제자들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주님은 이미 자신의 고난과 죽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의 배신과 종교인들의 사악한 음모, 다윗의 자손이라고 외치던 백성들의 배신, 그리고 그에게 다가올, 그들에게 다가올 그 멸망, 그것을 다 알고 계셨기에 주님은 신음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님은 제자들의 연약한 모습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잠시 후에 다 도망칠 거잖아요. 배신할 거거든요. 그래서 사십일 절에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주님이 지금 시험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죽게 됐다고 합니다. 너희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졸았습니다. 아니, 제자들은 잠들고 말았습니다. 후반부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은 기도하시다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세 번이나 오신다고 합니다. 졸고 있는 거, 자고 있는 거예요. 세 번이나 찾아오십니다. 돌 던질 만한 거리로 더 들어갔다고 했거든요. 열두 제자를 데리고 가서 너희는 여기 있으라. 그 중에 세 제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제자를 데리고 조금 더 가가지고 너희는 여기서 깨어 기도해라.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돌 던질 만큼 거리, 뭐 한 사십 미터, 뭐 한 오십 미터 좀 더 들어가셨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다가 너무 힘들었음인지 제자들에게 세 번이나 왔다 갔다 하십니다.
기도를 부탁하기 위해서 같이 기도하자. 내가 이렇게 시험을 받는데 너희들은 시험을 얼마나 받겠느냐. 기도하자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괴롭힌 사탄이 그의 제자된 우리는 또 얼마나 괴롭히겠습니까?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 성경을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계시록의 십이 장 칠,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예. 요한계시록 예, 십이 장 십칠 절, 예, 사백십일 페이지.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이 여자는 구약교회를 말합니다. 여자가 낳은 아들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오늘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여자의 남은 자손은 신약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용이 구약교회를 죽이려고 했는데 못했습니다. 구약교회가 예수님을 출생을 시키는데 여자가 아들을 낳으면 죽이려고 자 삼키려고 딱 기다렸는데 그것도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용이, 사탄이 화가 난 겁니다. 여자의 남은 자손 신약교회를 죽이려고 하는 장면을 사도 요한이 환상으로 보는 겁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갔어. 구약교회에 분노했습니다. 예수님을 탄생시켜버린 구약교회에 용이 분노합니다. 그렇게 죽이려고 했는데도 예수님은 탄생하셨잖아요. 헤롯이 두 살 아래 아이를 다 죽이려고 했는데 예수님은 탄생하셨고 애굽으로 피난 가버렸잖아요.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그들에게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신약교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저 감람산에서 예수님을 그렇게 시험을 했던 사탄이 제자들을 시험한다 이거지. 신약교회를 시험한다 이거지. 응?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 예수의 증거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고요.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시다. 그건 예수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가진 음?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바울의 표현대로 하면은 삼킬 자를 찾으려고 두루 다니고 있는 사탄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이기는 길은 예수님처럼 깨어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 얼마 전에 예수님께서 저 갈릴리에 계실 때에 변화산의 세 제자를 데리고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모세와 엘리야와 이야기하는 그런 환상이 있고 난 다음에 이 가버나움 동네로 주님께서 내려오십니다. 거기에 아홉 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귀신 들린 자기 딸을 데리고 와가지고 내 딸 좀 고쳐달라고 아홉 명의 제자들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제자들은 온갖 방법을 다 해봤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 흉내 다 내봤습니다. 예수님 이럴 때 이러니까 병이 고쳐지던데 귀신이 나가던데 흉내 다 내봤습니다. 그래도 안 되는 거예요. 입장이 곤란하게 됐습니다. 무능한 자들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귀신 들린 아이를 데려온 아버지가 예수님, 내 딸아이를 고쳐달라고 당신의 제자들에게 왔는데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내 딸아이 좀 고쳐주십시오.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꾸짖습니다. 내가 너희와 얼마나 함께 있어야 되겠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다르게 표현하면 기도하면 되는데, 기도가 되는데 흉내 내 가지고는 안 된다 이거지요. 모방해 가지고는 안 된다 이거지요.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내가 시험을 받는데 너희는 얼마나 시험 받겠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라. 기도가 이렇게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겟세마네 동산에서 자신의 기도를 통해 알려주고 계시는 주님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의 특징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였다 라는 겁니다. 저 삼십구 절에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마지막 사십사 절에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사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예수님의 기도는 세 번이나 같았다 라는 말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자신의 인성을 접고 아버지의 뜻에 복종하는 절대 순종하기로 하십니다. 참된 기도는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복종을 시키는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대화에는 결론이 필요합니다. 결론이 없이 자기 주장만 하는 것은 그것은 대화가 아닙니다. 무의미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가장 행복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거룩하고 오류가 없고 우리를 우리 되게 하고 우리로 가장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이렇게 이기적인 모습이라 그래야 될까요? 기도하면 내가 손해볼 것 같으니까. 기도하면 내가 고쳐야 될 것 같으니까. 기도를 하는 것을 겁을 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음. 기도하면 네가 잘못했잖아. 네가 고쳐야 되잖아. 그런 메시지가 간혹 있거든요. 그 이제 이거를 답을 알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도 답을 알고 계셨습니다. 내 뜻대로 되지 말고 아버지 뜻대로 되라고. 우리도 답을 알고 있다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셨습니다. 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그것이 결론입니다. 그것이 행복입니다. 그것이 나를 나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사십육 절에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결론을 맺으신, 담대하신, 길을 정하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 기도하는 성도님, 주님의 겟세마네 기도는 십자가의 길이란 기도 없이는 갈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겟세마네 기도는 기도의 협력이 얼마나 중요하다고 하는 것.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시험을 이기는 비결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겟세마네 기도는 아버지의 뜻대로 되는 것이 가장 행복이고 그것이 우리 인생의 결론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을 맞아 주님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가슴에 담고 본으로 여기고 기도하는 우리 교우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온라인으로 혹시 동참하고 계시는 교우들이 있으면 있는 자리에서 기도 시간 가지면 되겠습니다. 기도합시다.